호민이를 연기를 하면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음, 그 상황에 대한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은조라는 캐릭터는 이제 시간 여행을 시작하고 하루씩 어제로 과거로 돌아가면서 음, 그 기억을 가지고 이제 과거를 향해서 살아가는데, 이제 호민은 이제 그런 기억을 하지 못한 채로 이제 과거의 모습들이 이제 특정 시점으로 인해서 한 번씩 보여지는 그런 장면들이 대부분이어서 <clears throat> 음, 그 호민이의 인생 그래프를 제 나름대로 혼자 그려놓고 그 시점에 호민이는 어떤 모습일지에 대해서 더 제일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호민이가 정말 열정적으로 넘치는 에너지로 열심히 살아가던 시절, 그리고 누구보다 힘들어서 정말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어 했던 시절, 그 시절, 그 순간에 호민이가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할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표정을 지을고 있을까, 약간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점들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일 년 만에 네, 영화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됐는데 <clears throat> 저도 굉장히 긴장되고 많이 떨리고 기대도 되고, 네. 그래도 저희 영화를 보시고 음, 좋은 것들 하나씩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 위로를 받으셔도 좋고 뭔가 용기를 얻으셔도 좋고, 제가 시나리오를 보면서 네, 느꼈던 그런 좋은 기운들을 네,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가운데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른쪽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배우님들 그리고 감독님.
Houston, uh, Tranquility Base here. The Eagle has landed.
Roger, Tranquility. We copy you on the ground. You got a bunch of guys about to turn blue. We're breathing again. Thanks a lot.